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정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어, 시장이 삼 일 연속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 초에 어, 앞으로도 시장이 계속 여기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다, 혼자서 저도 이제 신나가지고 어, 이렇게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 최근에 삼 거래 연속으로 조금 빠졌어요. 사실 제가 어제 약간의 그런 조정장까지는 어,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보통 강세장의 특징인 이제 장중 조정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던진다고 하더라도 개인들이 그 매도를 받아주면서 장중에 하락폭을 어느 정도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오늘 금요일장 같은 경우가 외국인들이 순매도가 나오면서 장중에 어, 회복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흘러내리면서 끝나는 작년 사 분기 때 굉장히 자주 봤었던 그런 차트 움직임을 보여줘서 아, 이게 다시금 한국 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미국 시장으로 쏠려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조정이 왔을 때 우리가 장기적으로 어떤 view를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기회로 삼으실 수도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강세장은 끝이다, 계속해서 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뭐 완벽한 익절의 기회를 삼으셔야 되겠지만, 뭐 그래도 잠깐 주춤하다 하다가도 계속해서 원화가 강세로 돌고 있고 한국 시장 안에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뭐 조금씩 주워 담는 그런 기회를 삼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틀 전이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교환사채 발행 결정이 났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살펴보다 보니까 조금 재밌는 구조도 있었고요. 어, 근데 그 구조 안에 숨겨져 있는 이노베이션이 정말로 교환사채를 발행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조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뭐 굳이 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제가 뭐 매수를 하라던가 매도를 하라던가 뭐 굳이 좋거나 나쁘게 판단하고자 하기보다는요. 어, 이번 교환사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이 구조에 대해서 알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교환사채 발행 결정 첫 번째 자료부터 천천히 보겠습니다. 어, 교환사채를 사전에 발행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일 회차로 발행이 되고요. 얼마 빌리느냐, 얼마 조달하느냐라고 하니까 삼천칠백육십칠억 정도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금 조달의 목적이 되게 재미있어요. 자금 조달의 목적으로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삼천칠백육십칠억이 전액 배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표면적으로만 보면 뭔가 엠앤에이를 하기 위해서 회사가 교환사채를 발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표면 이자율은 영 퍼센트, 만기 이자율 영 퍼센트니까 정말 이자에 대한 부담을 하나도 가지지 않고 뭔가 엠앤에이와 관련된 그런 거래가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채 만기일은 이십육 년도 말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일 년 반 정도밖에 남지 않은 굉장히 짧은 시기에, 짧은 이제 만기의 사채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교환 사채다 보니까 교환 대상과 교환 가액이 어떻게 되는가를 살펴봐야 되겠죠. 이 교환 사채라고 하는 거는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도 언급을 드리지만 일반적인 사채에 교환 대상을 받아갈 수 있는, 대신 교환 받아갈 수 있는 교환권이라고 하는 옵션이 붙어 있는 그런 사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채권자는 내가 원리금을 받아갈 것인지 아니면 어, 정해진 교환 가액에 교환권을 행사해서 교환 대상을 받아갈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양자택일의 옵션이 주어져 있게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환사채가 발행이 되게 되면 필히 확인하셔야 되는 게 교환 대상이 일단 무엇이냐, 그리고 그 교환 대상을 얼마에 받아가느냐라고 하는 교환 가액을 신경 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교환 대상 먼저 보시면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발행해 놨었던 보통주, 자기가 들고 있는 자기 주식 삼백사십만 주 전체 비율로 치면 한 지분율 이 점 이오 퍼센트 정도를 이번에 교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교환가액이 너무 싸게 발행이 되게 되면 아무래도 이노베이션 다른 주주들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불편함을 느끼시겠죠. 근데 이제 시가를 기준 주가로 해서 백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가액이라고 하니까 뭐 교환가액이 현재 주가에 비해서 뭐 할인이 돼서 발행이 된다거나 그렇게 함으로써 지분 가치가 뭐 상대적으로 간접적으로나마 희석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재미있는 건요, 교환 청구 기간이 이십오 년도 칠월 삼일부터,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주일이 남았습니다. 보통은 이제 한 달이나 두 달 정도의 갭을 주고 시장에서 이 이벤트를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보통 주는데요. 교환 청구를 할 수 있는 기간이 당장 일주일 뒤부터이기 때문에 앞에서 언급해 드렸었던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쓰이는 그 맥락과 분명히 연결이 되어 있다. 뭔가 엠 앤 에이스러운 그런 성격과 연관이 있는 교환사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교환사채를 누가 투자하느냐를 살펴보면 되겠는데요. 에코솔루션 홀딩스를 대상으로 교환사채를 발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에코솔루션한테 교환사채를 발행을 해서 그렇게 조달된 자금으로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에 쓴다라고 하는데 그 타법인 증권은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에스케이엔무브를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요. 거래 상대방이 에코솔루션 홀딩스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코솔루션 홀딩스한테 아직까지 제가 지분율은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 에코솔루션 홀딩스한테 에스케이엔무브 주식을 사오면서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당장 금액 전부를 현금으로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뭐 일부가 될 수도 있고 전부가 될 수도 있고 그 어쨌든 최소한 일부에 대해서 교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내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주식 내가 들고 있었던 자사주를 나눠줄게 라고 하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SK엔무브 주주 현황을 좀 살펴봤습니다. 원래 모회사 자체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었어요. 이노베이션이 칠십 퍼센트 들고 있고요. 에코, 에코솔루션 홀딩스가 삼십 퍼센트 정도 들고 있습니다. 제가 리서치를 조금 하다 보니까 에코솔루션 홀딩스의 그 위에는 아이엠엠, 어, 크레딧 솔루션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엔무브에 들어오는 쩐주라고 보통 저희가 표현을 하죠. 재무적 투자자 에프아이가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정리해드리면 이런 겁니다. 이노베이션과 에코솔루션 홀딩스가 각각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눠서 에스케이엔무브를 들고 있었고요. 에코솔루션 위에는 아이엠엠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 이노베이션이 아이엠엠한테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죠. 야, 내가 네가 가지고 있는 에코, 어, 에스케이엔무브 삼십 퍼센트를 내가 마저 다 사가고 싶어.
근데 내가 이걸 전부 다 주기에는 돈이 조금 없으니까 그 중에 적어도 일부는 내 주식을 조금 나눠줄게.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자사주가 있어. 그걸 뭐 당장 주기에는 조금 뭐 하니까 교환사채라고 하는 어떤 그런 솔, 어, instrument로 너한테 줘서 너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줄게 라고 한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제가 생각을 했었던 건 에스케이엔무브를 과연 그럼 비싸게 사는 거냐 해서 리서치를 조금 해봤어요. 그래서 어, 기사를 찾아보니까요. 에스케이엔무브 주식 전량인 천이백만 주, 요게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건데 이걸 전체 금액으로는 팔천오백구십이억 원을 주고 산다라고 합니다. 한 주당 칠만 천육백오 원에 사온다라고 하고요. 어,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삼천칠백육십칠억 원에 해당하는 부분은 교환사채로 조달을 한다. 그럼 나머지가 한 오천억 정도 되잖아요. 그 오천억에 대해서는 뭐 실제 현금으로 바로 지급을 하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첫, 아, 판단해 볼 수 있는 거는 삼십 퍼센트 지분에 대해서 팔천오백구십이억을 준다라고 하니까 전체 백 퍼센트 지분 가치 혹은 주주 가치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평가를 할 수 있느냐라고 보면 이조 팔천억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는 게 현재 엔무브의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엔무브의 이제 작년도 연말 기준으로 손익계산서 그리고 재무상태표를 조금 가지고 왔어요. 작년도 연말 기준으로는 당기순이익이 사천삼백사십팔억 원이 발생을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PER, 피이 ratio 기준으로 보면 한 육 점 사 배 정도 되니까 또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그리고 피비알도 살펴봐야 되겠죠. 작년도 연말 기준으로 지배주주가 가져가고 있는 자본 총계를 보니까 일조 오천칠백억 정도 나오는 그런 회사고요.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피비알은 한 일 점 팔 배 정도 나옵니다. 엔무브가 그래도 에스케이가 이제 거느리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석유화학 계열들 중에서는 그래도 어, 꾸준하게 캐시 플로우와 실적을 내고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 뭐 일 점 팔 배 정도 되는 피비알이라든가 육 점 사 배 정도가 되는 피이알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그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에코솔루션 홀딩스가 엔무브를 훨씬 더 이전부터 훨씬 더 싼 가격에 매입을 했었던 것 같고요. 보통 아이엠엠도 굉장히 빡센, 어, 그런, 어, 해-, 투자 기관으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도 충분히 뭔가 플러스 알파가 되면서도 valuation은 상당히 적절한 수준에 그래도 비교적 그래도 저렴한 수준의, 어, 그런 지분 가치가 책정이 됐다는 점에서 뭐 이노베이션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거 너무 뭐 비싸게 사는 거 아니냐라고 그렇게 걱정하실 것까지는 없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엔무브가 윤활유 쪽을 하기 때문에 이런 윤활유 쪽에서 이제 뭐 데이터 센터 액침냉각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분명히 연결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치 관련해서 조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만한 포인트도 없지 않은 것이 사실이고, 아, 딱 하나 리스크라고 한다면은 엔무브가 계속해서 상장 아이피오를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모회사인 이노베이션 주가는 또 재차, 어, 지분 가치가 희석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부분의 리스크로 가져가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제가 궁금했었던 거는 이러, 이 포인트였어요. 이노베이션이 그러면은 저 팔천오백, 한 팔천육백억 정도 되는 돈을, 어, 지급할 여력이 없나? 라고 해서 별도 재무제표 기준으로 올해 일 분기 말 숫자를 조금 찾아가지고 와봤거든요. 그랬더니 현금을 한 이조 오천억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제 부채 쪽도 다 같이 봐야 되겠지만 가지고 있는 현금이 그래도 이조 오천억이 있는데 팔천육백억 정도를 지급하지 못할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한편으로는. 그래서 왜 굳이 그러면은 자사주를 교환 대상으로 하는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을까 해서 자사주 보유 현황을 조금 봤더니만요. 앞에서 지금 교환 대상으로 잡아놨었던 그 자사주 주식수가 딱 삼백사십만 주였거든요. 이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의 사실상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그냥 자사주를 처분하는 그런 어떤 명분을 만들었다라고 저는 보여지더라고요. 회사가 어떻게 현-, 뭐, 물론 뭐 정말 돈이 없다라고 뒷받침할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맥락들을 찾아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현금을 이조 오천억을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부채가 굉장히 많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노베이션 자체가 그렇게 캐시 창출력이 과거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 게 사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자회사들, 뭐 특히 SK온 쪽으로, 어, 자금 지원이 계속해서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 현금 여유가 없다라고도 defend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이조 오천억이라고 있는 현금을 별도, 어, 당사 기준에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자사들을 전부 교환 대상으로 거는, 그거를 통해서 엔무브르 주식을 일부라도 조금 사온다라고 하는 그, 어, 관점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따로 떨어뜨려서 해석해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최근에 뭐 말이 많지 않습니까? 자사주 관련해서 뭐 소각을 의무화한다든지 뭐 일 퍼센트 넘게 들고 있으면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처분을 할 건지에 대해서 뭐 공시하라는 그런 의무 조항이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이 기업들로 하여금은 아무래도 조금 불편하게 작용을 하겠죠. 어, 그런 관점에서 상-, 이런 제도들과 뭐 법 개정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전에 빠르게 가지고 있었던 자사주들을 유동화하는 그런 택틱을 결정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걸 뭐 굳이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객관적으로 아 이게 자사주를 처분함으로써 어느 정도 현금을 유동화하는 그런 간접적으로나마 유동화하는, 물론 다 아이엠엠 쪽으로 들어가긴 하겠지만요. 그런 tactic이라는 거를 알고 가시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